자, 중국에서 물건이 잔뜩 들어왔습니다. 싱크대랑 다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요 안쪽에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예, 싱크대 이거 다 조립해야 되는 거고, 여기 workbench를 하나 설치했죠. 이쪽은 타일 붙여가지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, 그 다음에 이 안쪽도 이제 flush를 다 했습니다. 지브락이 제일 편하더라고요. 그 그래서 이제 요건 다 까만색으로 딱 칠하고, 여기는 이제 나무로 한 줄, 예, 데코레이션을 해줄 거고, 이 바닥 속도 다 까만색으로 칠할 겁니다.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됐습니다. 마감 테이블도 varnish 작업을 두 번 해가지고 이제 반딱반딱하게 해놨습니다. 반딱반딱 하나요? 근데 이제 그 satin으로 해가지고 완전히 무슨 그 저것처럼 실리콘 뭐냐 저것처럼 되진 않은데, 저게 뭐냐 clear 있잖아요. 그 뭐지? 에폭시. 에폭시처럼은 안 되는데 그 satin으로 해서 세 번 정도 발랐습니다. 세 번 정도 발라서 이 정도 gloss로 해놨고, 요 옆에는 한 번만 발랐어요. 다리는 한 번만. 반짝반짝 하는 게 너무 많으면 또 안 좋으니까 위만 반짝반짝 하라고. 자, 이렇게 해서 내부 공사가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, 카운터 쪽에 이제 캐비넷을 하나 짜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kitchen setup을 다 조립을 해야죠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제 화이팅!